안녕하세요. 8월 4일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시작하겠습니다. The Brave Comradeship of God. 하나님의 용감한 동료 의식. Then he took unto him the 12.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누가복음 18장 31절 어제와 같은 내용입니다. 제가 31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 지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데리고 가십니다. 이 제자들은 세상에서 그렇게 뛰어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손가락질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제자 삼으시고 동료로 데리고 가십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bravery of God. 하나님의 용기. In trusting us. 우리를 신뢰하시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용기가 있다라고 감탄하게 됩니다. 우리가 신뢰받지 못할 사람을 신뢰해 줄 때 그 사람은 감동을 먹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신뢰받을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뢰해 주실 때 하나님의 그 용기에 감탄합니다. You say, 당신은 말합니다. But he has been unwise. 그분은 지혜롭지 못하셨어. To choose me. 나를 선택하시다니. Because there is nothing in me. 왜냐하면 내 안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I am not of any value. 나는 아무 가치도 없는 사람입니다. That is why he chose you. 그것이 그분이 당신을 선택한 바로 그 이유입니다. As long as you think there is something in you. 당신 안에 뭔가 있다 라고 생각하는 한 God cannot choose you. 하나님은 당신을 선택하실 수 없습니다. Because you have ends. 왜냐하면 당신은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Of your own to serve. 당신이 섬길 나름대로의 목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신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But 그러나 if you have let him, 만약에 당신이 그분께 허락한다면 bring you to the end, 당신을 끝자락으로 이끌어 달라고 of your self-sufficiency, 자기 만족, self-sufficiency는 자기 충족, 자기 만족을 말합니다. 그럴 때 내가 충분하니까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근데 거기에 끝자락으로 인도해달라. 이것은 더 이상 나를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나의 모든 걸 포기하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라고 그런 끝자락으로 이끌어 달라고 하나님께 그렇게 허락한다면 then he can choose you. 그러면 하나님은 당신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To go with him to Jerusalem. 당신을 그와 함께 예루살렘에 함께 가도록. And that, 그리고 그것은 will mean, 의미하는 것입니다. The fulfillment of purpose, 목적의 달성을. 어떤 목적이냐면은 which he does not discuss with you. 당신과 discuss 하지 않아도 되는, discuss, 의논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목적의 달성을 의미할 것입니다. 우리가 discuss, 의논하는 것은 좋은 방법입니다. 두 사람과 의견이 다를 때 discuss를 통해서 우리가 한 합일점을 찾는 것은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더 좋은 방법은 두 사람 간에 한 마음일 때 우리는 discuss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의 목적을 내려놓고 주님의 목적을 따르기를 원할 때 우리는 discuss가 필요 없는 완전히 하나님과의 하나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We are apt to say, 우리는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that 이하라고 because a man has natural ability, 어떤 사람이 천부적 재능이 있기 때문에 therefore he'll make a good Christian, 그는 훌륭한 크리스찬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It is not a question of an equipment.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a good Christian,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좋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not a question of equipment. 우리가 뭔가를 갖추어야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But of our poverty. 우리 가난의 문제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우리가 여기서 심령이 가난한 것은 내 안에 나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가득 찬 상태를 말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good Christian이 됩니다. 또 다른 것이 있습니다. Not of what we bring with us. 우리가 우리와 함께 뭔가 가지고 가는 것, 그것이 아닙니다. 내가 뭔가 있어서 우리가 가지고 가는 것, 그것이 아니라 but of what God puts into me. 하나님이 우리 안에 무엇을 넣어 주실 수 있는 것, 그것이 좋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내 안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nothing입니다. 나는 뭔가 가치가 있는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럴 때 주님은 우리한테 무언가를 넣어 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내 안에 something, 뭔가가 있을 때는 주님이 우리 안에 넣어 주실 수 없습니다. 또 not a question of natural virtues, 어떤 천부적인 미덕, 자연적인 덕목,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Of strength of character, 성품의 힘, 그 문제도 아니고 knowledge, 지식이나 and experience, 경험, 그런 문제도 아닙니다. 우리가 good Christian이 되는데 그런 것들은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All that, 이 모든 것들, 앞에서 말한 이 모든 것은 is of no avail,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여기서 avail은 유용하다, 도움이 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be of no avail 하면 그런 것은 다 도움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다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In this matter, 이 문제에서, 이 문제라고 하는 것은 good Christian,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이 문제에 있어서 그것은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 이런 것은 도움이 되지만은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데는 이런 것들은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The only thing, 유일한 것, that avails, 우리에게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데 있어서 유용한, 유일한 것은 that 이하입니다.
We are taken up. 우리가 이끌림을 받는 것입니다. Into the big compelling of God. 하나님의 강권하심. 어제 했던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크게 강권하심. 거기에 우리가 이끌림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made his comrades. 그의 동료가 되는 것입니다. Confer, 참조하라. 고린도전서 1장 26절로 30절인데 제가 27절부터 29절까지만 읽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The comradeship of God. 하나님의 동료 의식은 동료를 선택하는 그러한 마음은 is made up out of the men, 어떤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Who know their poverty, 그들의 가난을 아는 그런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난을 아는 사람, 이것은 내 안에 내가 없는 것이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나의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가난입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이루어진 것이 주님의 동료 의식입니다. He can do nothing. 주님은 아무것도 하실 수 없습니다. With a man who thinks that he is of use to God. 그가 하나님에게 쓸모 있다. 나는 이래도 쓸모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과는 아무것도 하실 수 없습니다. As Christians, 그리스도인으로서 we are not out for our own cause at all. 우리는 결코 우리 자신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we are out for the cause of God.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be out for는 무엇을 하려고 힘쓰다 이런 뜻입니다. Be out for, 뭐뭐를 하려고 힘쓰다. 그러니까 그래서 not at all은 결코 우리 자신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we are out for, 우리는 the cause of God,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Which can never be our cause. 결코 우리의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We do not know what God is after. 우리는 하나님이 무엇을 추구하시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we have to maintain our relationship with Him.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를 잘 유지해야만 합니다. Whatever happens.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We must never allow anything. 우리는 어떤 것도 허락해서는 안 됩니다. To injure our relationship with God. 하나님의 관계를 해치는 것. 그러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If it does get injured, 만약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손상이 되면 we must take time. 우리는 시간을 들여서 get it put right. 그것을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The main thing about Christianity, 그리스도인의 중요한 것은 is not the work we do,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But the relationship we maintain, 우리가 관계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 정말로 main thing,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the atmosphere produced by that relationship, 그 관계에서 생성되는 atmosphere, 분위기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영의 상태가 달라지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That is all God asks us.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모든 것입니다. 우리가 to look after, 그것을 주의하고 그것을 돌보도록, 그 부분에 힘쓰도록. And it is the one thing that is being continually assailed. 끊임없이 공격받는 것. 여기서 assailed는 attack의 의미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공격받는 것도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될 때 모든 것이 잘, 사람과의 관계도 잘 형성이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형성되지 못할 때 모든 부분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이것을 우선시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용감한 동료의식, 이것은 정말 나는 나에게는 아무것도 없다고 고백하는 것, 나는 I am not of any value. 나는 아무 가치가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고백하는 것. 그렇게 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는 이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까 미련한 것, 또 약한 것, 천한 것, 멸시받는 것, 그리고 없는 것을 택하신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부터 29절 말씀에 나옵니다. 그 다섯 가지. 하나님은 그렇게 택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자신을 자랑하지 않도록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선택하시는 그러한 목적은 우리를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 우리가 선택됐을 때 그 다음에 할 일은 하나님과의 관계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main thing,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but the relationship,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말하는 것을 오늘 묵상했습니다. 감사합니다.